첫 번째는 미국. 경찰 인원은 약 십만 명. 총기, 테이저건, 방탄복, 드론, 헬리콥터까지 일부 부대는 군용 장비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. 두 번째는 중국, 이백만 명 이상입니다. 세계 최대 규모의 경찰력이고요. 첨단 감시 시스템과 드론, 순찰차, 방탄복까지 강력한 통제력을 자랑합니다. 오, 중국이니까. 독일 경찰은 약 삼십만 명, 총기 방탄복은 기본이고요. 물대포, 헬리콥터까지 다양한 장비를 갖추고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일본 약 이십오만 명, 치안 유지에 철저한 나라인데요. 총기, 방패, 방탄복은 물론 자연재해에 대응을 위한 특수 장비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프랑스, 프랑스 경찰과 헌병대 합쳐서 이십오만 명 정도고요. 총기, 물대포, 드론, 대테러 장비까지 특히 테러 대응력이 뛰어납니다.